안녕하십니까, 헤이오션입니다. 오늘은 SK해운 엘엔지선 네 척 폐선에 대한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네 척 폐선이 그 엘엔지선 대량 폐선의 신호일까 라고 헤드라인을 뽑았는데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엘엔지선이 폐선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고 생각을 많이들 합니다. 왜냐하면 엘엔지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베이스로 수요가 만들어지고 공급이 들어가기 때문에 엘엔지를 생산하기 위한 터미널이라든지 여러가지 생산 제반들이 만들어지면 그에 맞는 또 엘엔지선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폐선을 내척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수요가 감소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메리츠증권 보고서를 가져왔어요. 이 기사에서는 SK해운이 스팀터빈 엔진 방식의 선 네 척에 대한 폐선을 결정했다고 보도했다. 이 선들은 구십구 년에 건조된 한 척, 그 다음에 이천 년도에 건조된 세 척, 이 네 척에 대한 거의 선령이 이십 년 넘어간 노후화된 선박인 거죠. 그래서 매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해체를 위해서 매각을 했는데 최근까지는 엘엔지선이 폐선을 위해 일괄 매각되는 경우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일괄적으로 큰 포션이 매각이 되다 보니까 메이저 엘엔지 운반선 선주들도 고민하지 않을까라고 헤드라인을 뽑은 거예요. 폐선 브로커들은 SK해운 입장에서 해당 딜이 긍정적이라는 평가를 했다. 긍정적인 스크랩 가격이 형성된 상황이므로 이제 엘엔지선에 대한 추가적인 폐선 흐름을 야기할 수 있다고 언급했다. 이 스팀터빈 엔진 방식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초과 노후 선박들이 꽤 많아요. 마흔네 척이나 되고요. 또 스팀터빈 엔진 방식인 경우는 아이엠오 온실 감축 규제에 준수하기가 좀 어려운 선박들이 많아요. 그래서 결국은 노후화가 되면서 신조가 되는 선박들로 대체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엘엔지선에 대한 폐선을 신조 수요 감소의 동행지표로 해석할 수는 있으나 이천이십오 년 국내 조선사들이 선 수주 독식을 앞둔 성장통으로 해석하면 옳다라고 애널리스트가 이야기를 한 거죠. 일반적으로 특정 선종의 해운 업황이 좋거나 쓰임이 많을 경우 선주사들이 고정비를 감수하더라도 폐선을 유보하는 경향이 있다라는데, 즉 엘엔지 운반해야 될 게 많으면 폐선을 해야 될 거를 좀 유보하고 계속 쓴다는 거죠. 폐선을 유보한다는 얘기인데 폐선을 결정했다는 얘기가 그냥 수요 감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거고요. 전세계 엘엔지 capa와 수주 잔고를 감안한 이 수요 공급 밸런스는 이십칠 년까지 초과 공급 상황이다. 이에 따른 노후 선박 폐선 결정이 촉발될 수 있는 상황 방전은 이십팔 년부터이고 엘엔지선 폐선이 없더라도 이십팔 년까지 예정된 capa와 수주 잔고를 감안한 공급 대비 추가 수요는 백십구 척인 상황이었다. 그러니까 계속 수요가 필요한 상황인 거죠. 근데 왜 폐선을 결정했냐라는 거예요. 엘엔지선 폐선 흐름이 확인되면 추가 수요의 절대값은 더 증가할 수 있다. 어, 근데 엘엔지선 추가 수요는 증가하지만 엘엔지선 공급은 제한적이라는 거죠. 배 짓는데 이 년씩 걸리니까요. 그리고 배를 지을 수 있는 조선소도 국내 조선소와 중국 조선소 말고는 또 없는 거죠. 그래서 선가 상승 압력이 더해질 개연성이 있다라고 클락슨의 선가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 생각은 엘엔지 내 폐선이 그 에스케이해운의 경영 이라고 생각을 하고, 세계적인 엘엔지 운반선 선주들은 엘엔지선을 좀 끝까지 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온실감축 규제 대응도 대응이지만 쓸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운반선을 사용하고 노후화된 엘엔지선을 쓰고 또 이제 새로운 배들을 추가로 발주를 내거나 추가 수요에 대한 대응을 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엘엔지선 대량 폐선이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게 쉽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의 의견은 그렇게 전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우리 전방산업인 해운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립니다. 이러한 것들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